피코 물놀이 해도 돼? 목욕해도 돼? 목욕해도 돼, 피코?
톡 쏘는 와사비를 만나 더 맛있게 진하게 와사비 새우깡 클레오파트라 솔트앤 와사비.
목욕해, 피코. 이리 와볼까? 이리 와볼까? 누나한테 와볼까? 옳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봐.
주방은 작아도 생수 두 병 놓을 틈에, 전기포트 하나 채울 틈에, 작은 사이즈의 큰 능력.
옳지, 옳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옳지.
선택은 결국 코웨이 아이콘 얼음 정수기.
피코. 자.
로게인 이것이 지금까지의 탈모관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탈모관리 모낭 표적 케어.
피코? 이거 아니야?
특허받은 포뮬러로 탈모를 두피 케어를 넘어 모낭 표적 케어 로게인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피코 목욕해도 돼.
저런 기운은 어디서 나와?
어?
약국에서.